음, 잘 익었다. 소스 찍어서 먹어봐요. 자, 많이 먹어요.
곱창은 후반전 없어요?
곱붕이.
곱붕이?
어, 곱창이 들어간 붕어빵.
곱붕이?
입 귀엽지 않냐? 곱붕이. 너무 귀엽지?
곤충 같은데 약간?
<laughs> 아니, 아니.
곱붕이? 배고픈데.
귀찮아? 자,
근데 붕어빵? 붕어빵을 어떻게 해요, 형이?
이거.
아, 아 이런 게 나오는구나.
요즘에 이런 거 인터넷에서 몇천 원이면 산다, 이거.
어. 우와.
내가 두 개 샀다.
그러니까 지금 시간은 뭐 맛을 쫓는다기보다는 그 김영만 선생님 맞나요? 종이접기 그런 느낌이죠?
어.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어.
뭐 이렇게 하는.
아유, 코딱지 여러분. <laughs> 자, 지금부터 진짜 붕어빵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코딱지 여러분, 오늘 같이 붕어빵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정말 붕어빵을 가르면 내장이 튀어나오는 그런 실제 같은 붕어빵으로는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위로 여기다가 곱창을 그냥 잘게 썰어서 하나 좀 넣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불은 처음부터 킬 필요가 없어.
이걸로 소를 만든다는 거죠?
그렇지. 같이 고기도 좀 딸려 들어온 것도 같이 좀 넣게 그냥.
아, 이런 차돌박이 있는 거.
어, 차돌박이 뭐, 뭐 같이 딸려 요거 좀 넣어볼까? 그냥 파나 뭐 약간 채소들 있잖아.
그리고 파, 파.
그냥 같이 있는 거. 설탕을 조금만.
여기 몇 킬로?
여기다가 간장도.
그러면 형, 제가 형 할 동안 제가 이거 반죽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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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랑 우유랑 같이 넣어주면 되는 거야.
우유를. 감독님, 저 여기만 요렇게만 그림 한 번만.
예. 아,
이 정도의 걸쭉함인가?
아, 아, 충.
아,
오. 팔에 힘줄 좀 있다잉?
뼈랑 힘줄밖에 없어요.
<laughs> 됐어?
됐습니다, 반죽.
아, 다 됐어. 근데 너 진짜 반죽 잘 됐다.
그죠?
우와, 이거 봐봐. 이 질감 봐봐. 이 마요네즈 질감 있잖아.
네.
자, 나도 소가 다 준비됐어. 여기다가 이제 기름칠을 먼저 한번 하자, 우리. 자, 기름을 이렇게 좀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양쪽에다가 다 좀 발라줘야겠지? 기름을.
안 바르면 타는 거죠.
아니, 타는 게 아니라 들러붙을까 봐.
음, 이렇게 바르고.
아? 반죽을 한번 넣어볼게, 내가 먼저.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
응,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한쪽만 만들죠? 한쪽만. 오!
우지야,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불 세게 하면 안 돼.
발라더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나는 아, 이거 이거 느낌 있다. 느낌 온다. 온다 와. 이거 왠지 느낌 왔다. 왔다리. 오우. 덮어.
오, 이게, 이게 넘치, 흘러 넘치는데?
붕어빵이
오, 오.
지금 나도 그렇게 됐는데 붕어빵이 이게 쉬운 게 아니네.
아, 붕어빵 그 가게 하시는 분들 대단하신 분들이다.
대단하신 분.
이제 열어봐야겠네요.
야, 이거 우럭, 우럭 아니야, 우럭? 우럭빵, 우럭빵.
붕어가 좀 많이 화난 것 같아요. 이, 입이 약간 이게 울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자, 내가 한번 열어볼게. 내가 작품을 하나 만든 것 같아, 이러니까.
어, 형 다음 작품에 이거 써요.
<laughs> 작품이 나왔어. 야, 한번 이제 맛을 볼까? 아, 나도 인생 최초의 붕어빵이야, 만들어 본 게.
나라다라다라다라.
이거 약간 좀 이거 뽑기처럼 약간 좀 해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뽑기처럼.
지금 뽑기, 저 뽑기 하고 있잖아요.
먹어보겠습니다.
꼬리부터 드세요, 머리부터 드세요?
난 머리야.
전 꼬리요.
아, 그래? 어? 음, 괜찮은데? 뭔가 단짠.
착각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서 짜장 케이크 맛이 나거든요. 배고픈데
귀찮아? 솔직히 얘기하면은 가능성을 보았다. 가능성을 보았다. 나는 곱창 말고 잡채를 넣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잡채 요렇게 먹어보니까 더더욱 느껴지는 건데 달아야 해요.
어.
그래서 지금 드는 생각, 붕어빵 그냥 두자.
아, 붕어빵을 괴롭히지 말자.
괴롭, 괴롭히지 말자. 이제 좀 놔주자.
음.